직사각형 모양의 땅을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땅으로 똑같이 나누었습니다. 빨간색 선을 따라 담장을 칠 때 담장의 길이는 몇 킬로미터인지 구하시오 라 그랬습니다. 지금 보니까요, 이 직사각형이 작은 정사각형 가로는 여섯 개, 세로는 네 개가 놓아져 있습니다. 그러면요, 지금 나와 있는 것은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킬로미터 팔백 미터인데요. 이곳은요, 정사각형의 한 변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 더해진 길이와 같겠죠. 그럼 이때 담장의 길이는 빨간색 선으로 이렇게 쳐져 있는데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이 몇 번 더해진 것과 같으냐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보세요. 선생님과 함께 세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보죠. 자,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아하, 담장의 길이는 정사각형 한 변을 몇 번 더한 것과 같다? 스무 번 더한 것과 같구나 라는 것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네 번 더한 것이 이 킬로미터 팔백 미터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요, 이 킬로미터 팔백 미터는 정사각형의 한 변을 네 번 더한 것인데 우리는 스무 번 더해야 돼요. 그러면 이 스무 번 안에는 사가 몇 번 들어가 있어요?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. 다섯 번 더해줬으니까 결국은 이 킬로미터 팔백 미터를 몇 번 더하면 된다? 다섯 번 더하면 되겠습니다. 아하, 따라서 담장의 길이는 정사각형의 한 변을 네 번 더한 이 킬로미터 팔백 미터를 다섯 번 더해주면 되겠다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그러면 킬로미터끼리 더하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, 십 킬로미터가 되겠고요. 미터끼리는 팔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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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백을 다섯 번 더하면 사천 미터가 되겠죠. 자, 사천 미터는 사 킬로미터와 같습니다. 따라서 정답, 바로 이것은 십 킬로미터에다가 사 킬로미터를 더하면 되니까 십사 킬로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